스티브씨! 스티브씨!
오, 루피씨! 안녕하세요. 뭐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
안녕하세요, 스티브씨. 저 밀 4개랑 당근 그리고 호박 좀 주세요.
그래요. 알겠어요. 잠깐만요. 이짜. 여기 있어요.
우와, 정말 싱싱해 보이네요. 올해 농사는 잘 되셨나봐요.
호호호. 올해 마인크래프트 세계에 햇빛도 쨍쨍 비도 잘 내려주어서 농사가 아주 잘 되었어요.
정말 싱싱하네요. 고맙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네, 그럼 다음에 또 와요.
<laughs> 오랜만에 맛있는 음식 만들어서 친구들이랑 나눠 먹어야지.
우와, 루피 이 많은 걸 준비한 거야? 그런데 오늘 무슨 날이길래 이렇게 다 부른 거야?
혹시 빼빼로데이라서 그런 거야? 아니, 11월 11일은 빼빼로데이지만 사실 오늘은 농업인의 날이거든. 나도 몰랐는데 우리 친구들이 알려줬어. 그래서 스티브 씨한테 가서 싱싱한 것들 좀 사왔지. 모두 함께 나눠 먹으면 더 즐겁잖아.
아, 그랬던 거구나. 고마워, 루피.
루피 정말 고마워.
우와, 맛있겠다. 루피의 음식은 최고라니까. 스티브 씨는 대단해. 이런 싱싱한 채소들을 키우다니 말이야.
그러니까 말이야. 이 많은 채소들과 쌀, 밀을 기르느라고. 그러니까 우리 모두 남김없이 먹자. 에이, 이까짓 게 뭐가 그렇게 고생스럽다고. 그냥 햇빛 쬐고 물 주면 하면 땡이지. 해리, 농사 짓는 거 정말 쉽지 않아. 그러니까 감사하면서 먹어야 돼. 에이, 오버하기는. 내가 심으면 이것보다 잘하겠다 뭐.
그래? 해리, 그럼 너도 농사해봐. 대신 처음부터 끝까지 너 혼자 하는 거야. 할 수 있겠지?
좋아, 문제없어.
스티브씨, 스티브씨, 안녕하세요. Pororo 뭐 필요한 거 있어요? 아, 저기 제 친구 해리인데요. 해리가 농사를 짓고 싶다고 해서 데리고 왔어요. 농사라 쉽지 않을 텐데요.
쉽지 않게 뭐가 쉽지 않아요. 이까짓 거 그냥 씨 뿌리고 햇빛 쬐고 물 주면 금방 자랄 텐데요.
잘 관리하지 않으면 동물들이 내려와서 다 먹을 수도 있어요.
동물이요? 제가 한 방에 날려버릴 수도 있거든요. Pororo, Pororo. 어? Pororo 진짜 도와주지 말자.
에휴, 해리나 한번 겪어봐야 돼. 자, 해리씨, 그러면 제가 마인크래프트 세계로 보내드리지요. 씨앗 10개를 드릴 테니까 열심히 해보세요.
그럼 저 혼자 가는 거예요? Pororo, 너 안 가?
너 혼자 농사 지을 수 있다면서 갔다 와.
그래, 좋아. 내가 보여주겠어. 뭐 땅 파서 씨 뿌리면 되지 뭐. 하하하. 그래, 해리 잘 다녀와.
아우, 드디어 왔다. 결국은 마인크래프트 세계에 왔잖아. 여기서 농사란 식은 죽 먹기지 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 어디로 가볼까? 분명히 씨앗을 준다 그랬는데. 오, 정말 좋다. 가을이라 그런지 색깔도 가을색이네. 아이고, 저기에 웬 상자가 있네. 저기 상자에 씨앗이 들어있으려나? 오, 상자를 열어보러 가볼까? 상자를 이렇게 열면, 정말 씨앗이 들어있네. 뭐 있지? 호박씨, 수박씨 씨앗에 무슨 철개 다 옮겨 담아. 일단 다 가지고 가라는 거지. 울타리까지 줬네. 왜 울타리는 왜 줬는지 모르겠지만. 잠깐만, 뭐부터 해야 되지? 그래도 농사 상식쯤은 있어. 곡괭이? 아, 아닌데. 괭이! 맞다, 괭이! 아, 농사 기구가 필요하지. 먼저 그것부터 만들어 볼까? 양들도 있네. 안녕, 양아. 매, 안녕. 하하, 귀엽네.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농사를 시작해볼까? 다들한테 보여주겠어. 농사가 얼마나 쉬운지 보여주겠다고 말이야. 여기에다가 이렇게 작업대 위에다가 괭이를 만드는 거지. 어떻게 하더라? 다시 해볼까? 까먹었던 것 같아. 이쯤에, 아 맞다! 이쯤에다가 짓는 거야. 일단은 여기다가 땅을 만들어야겠지. 잠깐만, 씨앗이 왜 안 심어지지? 씨앗, 씨앗! 어? 아, 괭이를 먼저 해야 되는 거야? 아니, 이거부터 치워야 되는 거야? 잠깐만, 헷갈리기 시작하는데? 아니야. 일단은 이렇게 해서 대충 치워놓고 나무 막대기부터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막대기를 넣고 괭이를 만드는 거지. 농사기구가 없으면 농사를 못 짓잖아. 다들 내가 이런 거 모를 거라고 생각할 거야. 내가 이런 거 얼마나 잘하는데. 삽이네. 삽은 필요 없을 것 같아 왠지. 일단 괭이 이렇게. 좋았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거지. 땅을 잘 고르게 이렇게. 아이고 힘들어. 이런 게 힘들단 말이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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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야. 아이고 야, 됐다. 이제 씨앗을 이렇게 심어놓으면 완벽하게 나오는 거지. 물은 언제 줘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뭐 그냥 물은 주고 싶을 때 주지 뭐. 이렇게 이렇게. 아, 됐다. 완벽해. 다들 깜짝 놀라고 말 거야. <laughs> 아이고 피곤하다. 아이고 그래도 농사는 피곤해. 일단 잠이나 좀 자야지. 아이고 냠냠. 아, 상쾌한 아침. <laughs> 어디 보자. 어? 하나도 안 자랐네? 왜 안 자라는 거야 도대체? 뭐야?
아무것도 안 자랐네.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뭐지? 뽀로로한테 한번 전화를 해볼까? 여보세요? Pororo! 나 해리인데 내가 뭘 까먹었는 것 같아. 뭘 해야 되는지 하나만 알려줘. 하나만 힌트를 줘봐봐. 아니 해리, 너 네가 혼자 한다더니. 물이 필요해. 물? 알았어, 고마워. <laughs> 물을 필요하다고? 물 알았어. 물을 이렇게 준비를 해가지고 물을 싹 부어주는 거지. 우와! 아이고, 뭐야 이거? 뭐야, 물을 부으니까 뭐야 내 씨앗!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 도대체? 아이고, 아이고 내 씨앗, 내 씨앗. 아이고, 모아. 아이고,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물을 주라 그래서 물을 줬더니 물을 주라고 해서 줬던데 이게 뭐냐고. 물을 너무 많이 줬잖아. 에이, 이럴 수가. 아까운데 농사 땅. 잠깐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아, 혹시 다시 하는, 잠깐만! 지금 양 너 나 비웃니? 매, 웃기다. 농사 진짜 못 짓는다 매. 그렇게 하는 거 아니다 매. 어찌? 이 양까지 나를 비웃다니. 아, 다시 해보는 거야. 괭이로 이렇게 이렇게. 아, 혹시 물을 가운데다 파가지고 놓으면 되는 건가? 아, 이거였어, 이거. 오케이, 오케이. 이제 아이디어가 떠올랐군. <laughs> 내가 다들 못할 줄 알았지? 다 하는 거 보여주겠어. 자, 이렇게. 좋아. 물을 이제 이렇게 가운데다 부어주고 씨앗을 심으면 물이 살살살살 옆으로 들어가서 이제 씨앗들이 물을 먹고 새싹이 돼서 아주 잘 자라겠지. 하하하. 아이고, 됐다. 이제 좀 쉬어볼까? 아이고, 다음 날이네. 어디 좀 자랐나 볼까? 뭐야? 하나도 안 자랐잖아. 어떻게 된 거야? 뭐지? 뭐야? 다음 날. 아이고, 잘 잤다. 어디 자랐나 볼까? 어? 뭐야? 내 씨앗! 내 씨앗이 없어졌어! 뭐야? 너 혹시 닭들이 먹은 거야? 꼬꼬닥, 우리가 먹었지, 꼬꼬닥. 야! 내 씨앗을 먹으면 어떡해! 어이씨, 이럴 수가. 간신히 내가 이거 어떻게 한 건데? 그 씨앗 좀 우리 좀 줄래, 꼬꼬닥. 아, 이거를 왜 널 주냐고. 아니야, 비켜! 내 심으려고 그런 거를 그냥 먹으면 어떡해! 꼬꼬닥, 그 씨앗 좀 우리 좀 줘, 꼬꼬닥, 꼬꼬닥. 아, 이제 야, 저리 가라고. 이거는 내가 씨앗을 심어가지고 농사를 지어야 되는데 니네가 나를 쫓아다니면 어떻게 되는 거야? 비켜! 그 꼬꼬닥, 꼬꼬닥, 맛있겠다, 꼬꼬닥. 씨앗 좀 주라. 아, 하나 훔쳐 먹었다. 꼬꼬닥, 꼬꼬닥. 야, 비키라고. 아이, 이거 씨앗을 심어야 되는데 얘네가 다 뺏어 먹잖아. 야, 비켜, 비켜. 꼬꼬닥, 그거 맞아주면 우리가 피해줄게, 꼬꼬닥. 어, 고맙다, 꼬꼬닥. 꼬꼬닥, 우리도 줘라, 꼬꼬닥. 됐어, 됐어, 너 비켜. 아, 진짜. 아, 이래서 울타리를 준 거 아니야? 울타리를 빨리 쳐야겠다. 울타리, 울타리. 아, 됐다. 이제 완벽해. 아무도 내 씨앗을 못 먹지. 이제 내일이면 잘할 거라고. <laughs> 어우, 잘 잤다. 어디 잘 자랐나 볼까?
어? 뭐야? 왜 하나도 안 자란 거야? 뭐야? 왜 이래? 다음날? 좀 자랐나? 뭐야? 하나도 안 자랐더라! 뭐야? 나는 열심히 했는데 왜 아무것도 안 자라는 거야? 왜? 집에 가고 싶어. 집에 가고 싶어. 아무리 노력해도 잘 안 자라잖아. 농사는 힘든 거였어. 힘든 거였다고. 어떻게 된 거야? 나 집에 갈래. 아이고.
아니, 해리씨 왜 벌써 왔어요?
아, 씨앗을 심어보려고 하면 물이 없고 심었더니 닭들이 먹어버리고 울타리 치고 기다려도 자라지가 않잖아요. 아, 지겨워서 혼났다고요. 땅 파고 물 주는 건 또 왜 이렇게 힘든지.
해리씨, 농사라는 건 말이죠, 인내하고 기다리는 거랍니다. 자연의 섭리에 맞춰서 길러낸다는 것이 쉽지 않은 일이지요.
기다려야 한다고요? 성격이 급해서 전 못하겠어요.
하하하하.
농사 쉽다고 해서 죄송해요. 아이고 아이고.
해리, 잘 다녀왔어? 어때? 농사는 지을만하고?
못해 못해. 농사가 쉬운 게 아니야. 저절로 자라는 게 아니었다고. <laughs> 웃지 마. 앞으로 밥 먹을 때 남기고 막 버리고 반찬 투정하면 내가 혼낼 거야. 힘들어. 난 이제 자야겠어. <laughs> 해리가 많이 깨달았나 봐. 아, 맞다 맞다. 나 할 말 있어. 친구들, 오늘은 농업인의 날. 열심히 농사 짓고 땀 흘리는 농민분들, 할머니 할아버지께 항상 감사합시다.
AnniehanTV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